아이고, 여기 좋은데. 아, 다시 돌까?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이게 뭐야? 아, 제가 햇빛 있는데 많이 돌아다니지 않다 보니까 해가 있으면 인상이 찌푸러지나 봐요. 아, 그렇게 또 춥진 않네요. 움직여서 그런가? 아직 뭐 돼지긴 한데 그래도 막 자존감이 떨어질 정도로 이제 많이 찐 상태에서 좀 많이 빠져가지고 팔십 킬로그램 대니까 엄연한 팔십, 팔십칠 킬로그램 이제 고도 비만으로 이제 올라온 화자남자입니다. 장갑을 끼고 어, 자전거 가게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날씨가 점점 좋아지고 하니까 자전거 타려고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실 것 같아요. 몸을 많이 못 써가지고 한 사 년 정도 자전거를 제대로 못 탔는데, 음, 이렇게 로드를 좋아하고 미니벨로도 좋아하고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튜닝도 좋아하고 엄청 자전거에 갈아 넣은 시간이 엄청 많은 사람인데 운동을 너무 빡시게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자전거 너무 많이 타면 면역력 떨어진다 그런 얘기도 했었고, 너무 막 목표치에 치중하지 마시고, 다행히 아, 나 몸 상하는 거 싫어, 막 그냥, 그냥 건강하게만 운동할 거야 이러신 분들은 정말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죠. 제가 또 자전거를 좀 탔으니까 국토종주를 해봐야지 뭐 해야지 막 하는 생각을 가끔 하거든요. 지금도 하고 뭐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니까 이제 경솔해가지고 아, 그런 얘기들을 가끔 하고 그러는데, 네. 옥자네집이라는 유튜브 하시는 어, 부천의 유명한 옥길동 자전거 가게가 있는데 며칠 전에 가서 한번 찍었었고, 또 구정도 세고 막 하는데 정신도 없고 막 자주 찾아가서 구경하기가 조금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옥자네 집을 어떻게 가는지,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목감천 가는 길이에요. 이제 안양천 합수부에서 쭉 이제 안양 쪽으로 쭉 올라오시면, 올라오시다 보면 이제 목감천으로 빠지는 아파트 단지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되게 높게. 거기를 이제 통해서 올라가시면 이제 구일역 구름사다리 있는 데가 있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그 길 따라서 쭉 가면 자전거 길로 이렇게 빠지는 내리막이 있는데, 골로 내려오면 이제 목감천이거든요. 여기 목감천에서 이렇게 쭉 오시면 끝까지 오시면은 역곡천이 나와요. 그래서 역곡천에서 이제 토끼굴 살짝 지나서 이렇게 어, 쭉 앞으로 오시면 되는데, 그냥 역곡천 뭐 모르시겠으면 지도 보고 역곡천 따라서 이렇게 쭉 오시면 돼요. 거리로 따지면 아마 한 목감천 진입구에서 목감천, 역곡천까지 오는데 한 오 킬로미터? 한 사 킬로미터? 그렇게 긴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 오시고 거기서 한 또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게 큰 건물들, 무슨 산업단지 같은 게 들어오려고 그러나. 아, 그리고 보면 엄청, 어, 큰 건물들이 많죠. 이런 분위기가 되면 이제 거의 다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간간히 옆으로 빠지는 길도 있죠. 이렇게 빠지면 이제 옥길동 주변에 어딘가로 스타벅스도 있고 뭐 버거킹도 있고 뭐. 저는 이 동네에 엄청 오래 살다 보니까 이제 여기가 허벌판일 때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을 보고 있는데, 어, 많은 또 생각이 드네요. 여기 터널 같이 이렇게 있는 곳을 지나면 저 앞에 이제 소하천, 역곡천 써 있는 표지판이 있죠. 여기 다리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 아, 저도 지금 처음이라 어떻게 올라가야 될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아, 일로 계단으로 올라가나 본데? 아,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해가지고 레일이 있네요. 여기를 해서 여기만 올라오면 끝. 네, 저기 타이어라고 써있는 뒤에 뒤에 건물인데, 어, 여기선 간판이 안 보이네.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 철길. 어, 여기서 감성사진 찍을 수 있겠는데? 어우, 되게 멋있어 보이죠? 여기가 아마 어, 기차가 돌아다니려나? 이렇게 기차가 지나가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여기서 감성사진 찍기 진짜 좋을 것 같죠? 어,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뭔가 작품 나올 것 같은 그런 풍경이. 여기 삼천리 자전거가 있어요. 어, 그리고 저 바로 트랙이라고 이 건물 자체가 이제 옥자네집 자전거 샵인데, 어, 중고 자전거도 이제 하시고 트랙 전문 샵으로 해가지고 하시고 보이드도 지금 런칭을 해가지고 이제 준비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자전거 샵이 있습니다. 보이죠? 옥자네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는 이제 이 층인데 이 층에 올라오면은 어, 어, 이런 것도 파네요. 저도 여기서 장갑 샀는데 라이트도 있고 또 트랙이 옛날에 유명했던 라이트가 있죠. 이온 팔백이었나 천삼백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여기도 이제 어, 탈의실이 이렇게 돼 있고 옷이 보이드를 이제 취급을 하시는데 여기는 트랙에서 나오는 의류 이렇게 진열이 돼 있고, 요즘 이렇게 좀 재질감 있는 옷들을 보면 몸에 좋은 사람들이 입으면 되게 멋있더라고요. 이거는 사장님이 특가로 판매하시는 것 같은데 색깔이 되게 오묘하죠. 또 커스텀 페인팅이라서 오토바이도 지금 업체분이랑 얘기를 해봤을 때 이런 페인팅이 쉽지가 않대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서 멋있죠.